이거는 옆으로 좀 이렇게 이- 이쪽으로 가운데.
저 두 번 봤어요, 저.
아, 오케이.
아, 그래요?
상관없나? 자, 우리가 이제 그 조금 있으면 이제 유튜브 방송을 좀 할 건데 좀 뭐 어떤 방송을 그 할지, 그리고 요즘에 그 어, 어떻게 해야 좀 뜨는 방송이 될지 아마 고민이 많이 되는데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이제 환경 분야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이제 이 배다리 생태공원이라든지 또 세교동의 그 백로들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쪽을 좀 어떻게 보호하면 좋을까, 예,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생각하는 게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아, 환경에 관한 문제.
예.
그리고 환경 문제가 또 다른 것도 있나요? 다른 주제?
네, 평택에서는 또 뭐 미세먼지가 아주 심각한 지역이고, 또 얼마 전에는 이제 수돗물 때문에 그 동삭동 주민들이 아주 고통을 받았던 이제 그런 사고가 있었죠.
음, 음, 음. 음, 그런 일상적인 미세먼지라든가 수돗물 같은 생활과 밀접한 이런 거.
네. 예.
그리고 저는 그 요즘에 그 동부 고속화도로 그 도로 문제, 교통 문제, 이 문제도 되게 심각한 것 같은데 그런 것도 한번 다뤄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오십만 대도시가 되니까 거기에 따른 이제 교통 체증이나 또 새로운 그 광역교통망을 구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된 문제도 한번 따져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지방자치 시대고 또 인구 오십만 도시가 되면서 평택이 커지고 있는데 행정이라든가 이런 관심도 많죠. 그 내년 또 선거 총선도 있고.
예, 내년 이제 뭐 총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음,
그래서 이제 각 당별로 공천을 둘러싼 또 경쟁도 지금 이제 시작이 됐고, 또 주요 현역과 도전자 간의 이런 관계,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선거구가 이게 을구가 인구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선거구 조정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음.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 많은 변수가 있을 걸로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러면 선거 문제도 중요한 이슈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뭐 환경 문제, 뭐 교통 문제, 선거 문제, 뭐 정치 문제, 어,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어, 시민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십시오.
네.